아, 이게 그 윤근이가 그냥 그만 쳐먹어봐. <laughs> 내려놔봐.
응?
지금 너랑 나랑 그 퀴즈 대결 할 거야. 이긴 사람이 먹는 거고.
내 밥을?
어.
응?
내려놔. 내려놔.
내가 요거만 나 밥도 안 먹고 왔는데.
아, 그건 너 사정이고. <laughs> 상식 퀴즈를 할 거야.
이게 몇
뭔지 알지? 술이잖아.
물이야.
아차 씨.
물.
제1회 게스트 저녁밥 뺏어먹기 대 상식 퀴즈 시작할 겁니다.
어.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상식을 좀 어떻게 좀 하시나?
난 상식 형보단 내가
네, 나는 근데 그건 있어. 내가 좀 상식이 없어.
첫 번째 문제.
<laughs>
자, 얼마 전에 이제 올림픽이 끝났죠. 네.
끝났죠.
올림픽이 끝나는데 이 다음 올림픽 2028년 <laughs> 하계올림픽 개최지는
어
하계 올림픽이야?
어딜까요? 네, 하계올림픽
아, 주관식이지?
하계 올림픽.
아, 조졌네 이거.
주관식이죠.
아,
아, 이거 주관식 하면 오래 걸리겠는데.
아니야, 나 맞출 수 있어. 혹시 상식이 좀 있으시다면서요?
넘어갑니다.
객관식으로 해. 이거 객관식으로 해.
자, 객관식으로.
어.
자,
몇 개 중에 하나. 몇 번까지 있어요?
그거 말씀 안 드릴 거고.
아, 말 안 해?
자, 1번 중국.
와, 쪼리. 중국.
자, 2번 독일. 자, 3번 미국. 4번 호주.
답이 나오나?
5번은 뉴질랜드.
아, 나 정답.
정답.
어,
정답?
이거 비슷하게 하지 않았어? 누가 먼저 했어요?
정답
아, 그래.
정답 윤근.
외쳤기 때문에,
아, 맞네, 맞네, 맞네. 아니, 이제 이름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미국.
요한.
미국.
네.
정답이에요.
아, 미국이라고?
미국.
네, 미국입니다.
미국이었어. 맞아. 어.
너 몰랐잖아.
자,
아니야, 미국이었어.
어, 그래?
1대 0이에요. 1대 0.
어, 잠깐만. 눌러붙을 뻔했네.
이름 뭐야? 아, 당황스럽네.
미국이었어. 응.
자, 그럼 이어서 역사로 가겠습니다. 역사.
역사.
역사를 잊은 자에게 내일은 없다. 정답.
<laughs> 뭐야?
<laughs>
자, 역사.
그래서
자, 얼마 전에 광복절이었죠.
아, 이거
네.
네.
예민한데.
이 광복절에 좀
대한독립 만세.
광복연도가 어떻게 될까요?
1985. 아, 1958.
네?
58.
1958? 58이요?
어?
요한. 이거 해야지.
요한?
1968.
1968이요?
아닌가 보다.
자, 두 분께 기회 드릴게요. 광복연도입니다. 광복연도.
정답 윤근.
윤군.
1953.
1953이요? 6.25가 50년입니다.
53 불법이야 뭐야.
그 전에 광복이 됐어요.
아, 그 전에 정답. 와. 나 이거
요한. 네.
게임 있잖아. 1945.
아, 정답.
맞아?
네, 네, 맞어요.
맞아?
네.
맞대.
그건 왜 먹어서?
<laughs> 왜 한 잔 먹고 먹어 맛있어.
아니, 안 마신다며.
이게 그게 좋네.
안주로.
아, 이게 밸런스가 좋네.
1945 맞아?
네, 1945 맞습니다.
야, 1945 게임 있잖아, 비행기 게임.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내일은 없어.
이거 되게 민망한 게 이거는
얘는 너는 임마 짜파구 이거 먹을 자격이 없어 임마. 광복절 연도도 모르는데. 안타깝다.
이거는 편집하자요.
아니
<laughs>
아니, 이거는
너는 아니야. 야, 이건 꼭 내보내야 되고 너는 선을 넘었어. 넌 군대 다시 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19
45 엄마 45.
54랑 45를 헷갈려서.
야,
경기 불황기에 이제 저가 제품을 선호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저가 제품을 선호하는 거 있어.
네. 네.
아, 씨.
갑자기 TH 발음.
TH 발음이라고?
저가 제품을 선호하는 게 있어.
있어. 근데 있는데.
나 주워 먹을 거야.
그럼 난 가만히 있을 거야. 힌트 살짝 없나요?
힌트요? 아, 요것도 영어입니다.
아, 그러니까 영어인 건 알아. 영어인 건 아는데.
저가.
아, 경제식에 옛날에 되게 내가 넣어서 봤는데. 근데 나는 힘들어도 저가 제품 선호하지 않아. 다음 문제.
문제를 <laughs> 맞추시죠.
아니야, 맞춰야지, 맞춰야지, 맞춰야지.
<laughs> 나랑 안 맞아.
한 단어예요.
한 단어야 그냥?
무슨 효과?
아, 무슨 효과?
네.
어? 그냥 아무거나 막 해. 무슨 효과 들어본 거 다 하면 되잖아. 요한.
요한?
아니, 너무 무식해 보일 것 같아서.
자, 힌트를 좀 드리면,
아니, 뭐,
아, 들려주세요.
자, 요것만 해도 분위기가 바뀐다고 해서 저가 제품을 선호할 때,
윤근.
이걸 모른다고?
오, 자신감이.
야, 이분이 대학 나온 거 맞아.
자, 5, 4, 3, 2, 1, 땡.
제가 끝낼게요.
자, 요한.
요한. 립스틱 효과.
아, 립스틱 정답입니다.
아!
3대3 팽팽해요.
봤냐?
아,
야, 이거는 수준이 옛날 지웅이 데리고 할 때랑 다르다. <laughs> 야, 내가 이 정도야. 뭐 들어는 봤어, 근데? 립스틱 효과 <laughs> 들어는 봤어?
알고 있었어. 아, 들어봤어, 들어봤어.
아, 나 내 스스로에게 너무 대견한데?
자, 조금 쉬운 걸로 할게요.
야, 이거 우리 무시하는 거야?
조금 쉬운 걸로.
이렇게 쉬운 걸.
<laughs>
아, 자,
아, 씨, 배고파, 배고파. 밥도 안 먹고 왔다고.
문제를 맞춰.
자, 오케이. 자, 다음 음악에 관한 상식 문제.
아, 음악.
음악, 아, 음악.
Music is my life.
아, 음악. 아, 뭐, 다리 꽈도 되겠네.
<laughs>
문제 간단합니다. 자, 음악의 어머니는 누굴까요?
요한 핸델.
요한? 핸델 정답. 오케이. 스피드 문제였어요.
너 몰랐지?
윤근, 그레테.
윤근? 아, 그랬대. 아.
제과 콩나물이나 해요, 난.
<laughs> 아, 이걸 계속 마시네.
아, 이게 너무, 야, 나 오늘 취한다.
아니.
와, 나 근데 나 너무 놀랬어. 내가 핸델을 알아?
자, 이번에도 음악 문제를 갈 건데,
아, 음악, 어머, 음악, 오케이.
아, 맛있다.
자, 곡을 맞춰주시면 돼요.
아, 고.
곡 틀어드릴 거예요.
이거 수준이 난이도 있다, 이거.
곡.
잠시만, 잘못 들었거든요?
잘못 들었다. 와, 나 맞출
아,
<laughs> 아, 네네.
뻔했잖아, 지금.
잘못 눌렀어.
아, 맞출 뻔했어요.
아 클래식을
네.
차이코프스키.
자, 다시 할게요. 요거는 조금 유명하거든요. 아까 건 조금 어려워서.
아까 건 좀 어렵지. 어, 자연이 느껴져. 자연. 아프리카가 느껴져.
클래식인데?
어? 너무 어려워. 어?
윤근 넬라 판타지아.
윤근. 아닙니다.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아, 넬라 판타지아.
어,
조금 더 유명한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부분.
윤근
윤근?
어, 이거 안다고?
일단 베토벤이야. 운명이야.
운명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지.
자, 조금 더 유명한 데로 갈게요.
아, 이제 나야.
아, 망했다. 베토벤을 알려주면 안 되는데.
아, 조졌다, 얘네 끝났다. 베토벤 몇 개 없어, 내가 아는 거. 어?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너 알아? 알아?
나 알아, 나 알아.
알아? 맞춰야 돼. 와, 이걸 안다고?
자, 카운트 들어갈게요. 5, 4, 3, 2, 1, 땡.
파미레 도도레미미.
자, 두 분께 기회 넘어갑니다.
아, 조졌다, 씨. 아, 나 모르겠다.
자,
모르네.
무슨 행진곡인데?
아닙니다. 네.
어?
아니래. 야, 베토벤, 이거 베토벤의 무슨 교향곡이야.
네. 네, 교향곡이에요.
아, 그거야.
앞에 번호 맞추면 돼, 이제.
네, 번호만 맞추면 돼요.
8번?
8번 아닙니다.
아, 씨!
자, 다시 두 분께 기회 드릴게요.
1부터 10, up down. 1부터 10까지.
자, 질러보세요.
아씨, 봐봐.
윤근 19번 교향곡.
윤군. 19번.
그렇게까지 간다고?
그렇게까지 많이
베토벤,
<laughs>
작곡을 하지 않았어요.
야,
아니, up down에서 위로 간 거야.
네.
야, up down up 아니었어.
아, 중간 돼.
다운이에요.
요한.
요한.
베토벤의 럭키 세븐 7번 교향곡.
베토벤의 7번 교향곡 up입니다. 네.
아씨.
정답.
정답.
9번 교향곡.
9번 교향곡. 정답입니다.
아, 맞아? 아, 이건 너 내가
4대4. 팽팽해요.
내가 그래서 19번이라고 그런 거야.
아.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자, 9번이 마지막이에요.
아, 19랑 12번 너무
아, 웃자고 내가 19번 했는데 9번 맞출 줄 알고.
아무도 안 웃었는데 뭘 웃자고 얘기를 하나 그걸.
알고 있었어.
야, 아이, 뭐.
마라도나의 나라죠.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의 수도가 어딜까요?
요한, 너 어떡하냐?
요한.
알아.
부에노스아이레스.
오, 정답입니다. 오, 6대4. 오늘 요한이 형, 아, 요한이 형이 술을 좀 많이 마시고 싶었나 보네.
아니, 뭐 이건 스피드 게임이야, 스피드 게임이야, 스피드 게임.
우리 서핑 하시는 분들 발리 많이 가죠?
아, 발리 좋아하지.
네, 발리는 인도네시아죠.
아, 그 정도는 알죠.
네, 인도네시아 위에 브루나이라고 나라가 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브루나이 수도가 어딜까요?
아, 브루나이도 몰랐는데 수도를.
진짜 이거는 또 아까처럼 맞춰야 된다.
몇 글자?
자, 아, 요건 못 맞출 것 같아요.
아, 그지, 안 돼. 에이, 야, 브루나이도 못 맞춘.
<laughs> 수도를 보니까 요거는 저도 못 읽겠어요.
이름이나 뭐 뭔데? 이름이 뭔데? 아니, 못 읽는 걸 내시면.
태국을 많이 가는데 그 위에 바로 라오스거든요. 라오스도 많이 갑니다.
라오스.
라오스의 수도가 어딜까요?
야, 우리가 이렇게 무지하다. 라오스 많이 가는데. 이건 우리가 들어본 거지, 그지? 아, 들어봤어, 이거.
네, 들어봤을 거예요.
두 글자잖아.
네 글자예요.
아, 그래. 아, 네 글자면 찍기 힘들어. 어?
윤근, 비엔티엔.
윤근. 비엔티엔 정답.
와.
나 라오스 갔다 왔죠?
어, 아, 갔다. 얘 갔다 와서 그래, 이거. 나 라오스 안 가봤어. 지금 몇 대 몇이야? 6대 6이지.
6대 5예요. 6대 5.
얘가 아직 오지.
네.
어.
자, 쿠웨이트의 수도가 어딜까요?
두 글자잖아.
아니에요.
아니야.
생각보다 심플합니다.
어?
한 글자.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 글자인가 봐, 그럼.
진짜 심플하다고 그래서 한 글자인 줄 알았지.
생각보다 심플하대. 이럴 때 한번 이거 내 수도 찍는 법이 있어. 요한.
요한.
쿠웨이트.
정답! 네.
<laughs>
쿠웨이트 정답이에요. 자,
야, 모르면 그냥 한번 찍어보는 거야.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 진짜.
쿠웨이트 시티. 네, 쿠웨이트 시티.
아, 답답하지?
멕시코 시티처럼.
네.
7대5. 그러니까 모르면 한번 찍어보는 거야, 이렇게. 아, 요한 진짜, 난 진짜. 분발해. 7대5야. 어떡할라 그래. 이게 상식 붙어보니까 장난 아니지. 나의 이 아우라 이런 게 막 기 많이 눌린 것 같은데? 너무 잘 맞춰서, 생각보다. 네.
사자성어, 사자성어.
아, 사자성어!
사자성어. 아, 사자성어.
너네 팔에 보여줘? 사자성어? <laughs> 없어, 사자성어.
어디? 필리피노?
<laughs>
<laughs> 사자성어. 필리피노 네 글자잖아, 사자성어.
아, 윤근이 중국 많이 다녀가지고.
이거 중국어로 언제 많이 나시?
안 많이 안 다녔니?
많이 하죠.
<laughs> 난 중국 가본 적이 없어, 아직.
중국이랑 사자성어랑 무슨 상관이?
중국어잖아. 아니야? <laughs> 사자성어 중국어 아니야? 한 번 아니야?
사자성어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자,
아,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야? 아, 진짜?
거야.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야.
오,
그럼 문제 들어갑니다. 자, 지난 잘못을 고쳐 새 사람이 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어? 새 사람이 된다.
네, 새 사람이 된다.
지난 잘못을 고쳐.
아, 이게 또 이렇게 말하니까.
지난 잘못을 고쳐.
지난 잘못을 고쳐서 다시 태어난다.
아, 환생.
다시 태어난다.
환골탈태.
에?
환골탈태.
자, 틀렸습니다.
환골탈태인 줄 알았어. 존나 놀랬다, 진짜. 와.
자,
환골탈태가 아니라고?
지금 다시 태어난다가 아니라 새 사람이 된다예요.
어,
아, 새 사람이 된다.
어,
와, 깜짝 놀랐다. 와. 새 사람이 돼.
맞힌 줄 알고 지금 시끄러웠잖아.
<laughs> 와, 나 깜짝 놀랐어. 이 새 사람이 되는 건 이거 그거잖아. 이제 그래서 깜빵 갔다 왔어. 그때 이제 아! 요한!
유한.
개과천선!
아, 정답! 아,
와, 씨. 아는 게 없네, 윤근이. 아는 게 없어.
환골탈태.
근데 나 맞춘 줄 알았어.
아, 나.
와, 개과천선을 맞히다니.
한 번 더 하시죠?
네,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하시죠.
어.
몹시 놀라 어찌할 바를 모르는 형태. 자, 넋이 날아가고 넋이 흩어진다라는 뜻의 사자성어.
넋이 흩어져. 요한.
이건 한자 문제 틀렸습니다.
안절부절. 안절부절.
아니, 이런 게 나오는 게 난 신기하네.
자,
몹시 이거 우리가 많이 들어본 거지.
네, 많이 들어봤어요.
들어본 거야.
아, 몹시 놀라. 몹시 놀라.
안절부절한 상태.
안절부절은 내가 얘기한 거야. <laughs> 몹시 놀라서 무슨 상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태.
윤근?
윤근?
아, 이거 아닌데. 한번 얘기해. 아닌데.
아니, 너가 얘기하는 건 다 아니야.
요지부동.
<laughs> 요지부동은 아니야.
요지부동 아닙니다. 자, 넋이 날아가고 넋이 흩어진다.
넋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지? 소울. 아, 나 알아! 너 못 맞히면 나야. 나 방금 삐 나왔어. 얘 차례인가?
내 차례지, 내 차례지.
내가 기다려줄게. 일단 갖다 놓을게.
지금 두 분께 기회 있어요.
아, 두 분께 기회 있어요? 내가 그냥 끝내? 어떻게 힘을 끝내?
아, 끝내봐.
요한.
유한.
넋이잖아. 혼비백산.
혼비백산 정답. 아,
나 장난 아니지? 깜짝.
아,
나 다시 보이지? 나 이런 사람이야, 원래.
자, 혹시 그럼 뭐 다른 분야 뭐 선택하실 건가요?
와,
아, 아시죠?
나 사자성어로 갈게, 사자성어.
사자성어?
사지성어라니.
<laughs> 그런 사람한테도 넌 안 되잖아, 지금.
사지성어라니.
보니까 윤근이가 이쪽으로 많이 약해.
약간 둘 다 모를 수 있을 만한 걸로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좀, 모르는, 어려운 거는
오케이. 모르는 거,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어려운 거.
근데 들어는 봤어.
너, 어? 들어는 봤으면 됐어, 오케이.
들어는 봤어.
난 맞추지. 난 들어봤으면 맞춰.
자, 갈게요.
내가 어려운 거잖아.
한 번 간 사람이 돌아오지 않거나 소식이 없다는 뜻의 사자성어.
아, 난 알아, 이거. 나 끝내, 그냥? 기회 줄게. 나 여유 있으니까.
오,
한 번 간 사람이.
난 이거 알아. 소식이 없대. 돌아오지 않거나. 이걸 모른다고? 야, 끝내? 기회를 주잖아요. 많이 초조한가 봐요. 팔짱 풀고, 여보.
해보세요, 해보세요.
요한, 함흥차사.
유한. 함흥차사 정답.
오케이!
어.
들어는 봤어?
아, 들어봤지.
계속 사자성어 가도 괜찮겠어요?
아, 너가 정해. 나 사자성어 가면
자신 있는 분야 한번.
아, 한번 내가 맞출 때까지 가자.
아, 사자성어?
가자.
오케이.
너 하나도 못 맞춰.
조금 쉬운 걸로 갈까요? 아니면.
아, 윤근이한테는 다 어려운데 뭐. 잘 먹었다. 배부르게 덕분에.